손혜원 의원은 부동산 투기, 피감기관 인사 압박, 공예품 판매 관련 의혹 등 자신을 둘러싼 모든 의혹을 강하게 부인하고 있습니다. 의혹의 상당 부분은 자신이 설립한 회사와 재단과 관련이 있죠. 그러나 손 의원은 나는 그 회사 운영을 알지 못한다. 재단에서 한 일이다. 이런 식으로 의혹을 피해 나가고 있습니다. 과연 그런 것인지 오늘의 포커스에서 짚어보겠습니다.
손혜원 의원이 수집한 나전칠기 작품들은 서울 용산에 있는 박물관에 보관돼 있습니다.
골동품 상가에서 30만 원 주고 산 거예요. 거저 가진 거죠. 30만 원 사서 한 200만 원에 수리했어요.
어제 기자회견에서 목포로 이전하겠다고 한 바로 그 박물관입니다. 박물관이 다 지어지면 모두 기부하겠다고 약속했죠.
알았다 그러더니 나중에 보니까 전부 동생 100억도 넘을 텐데 다 드리겠다고.
이렇게 많은 유물을 수집 관리하는데 손 의원과 관련된 회사와 재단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먼저 나전칠기와 공예품을 파는 하이핸드 코리아, 서울역 등에 매장을 두고 있습니다.
손님 많으시네요.
손님 많죠? 더 많아요. 오늘은 손님 없는데 오늘이
이런 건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?
이거 14만 원.
남편 정모 씨가 대표로 되어 있지만 공예품을 납품하는 한 장인은 정 씨가 회사에 오는 걸 본 적이 없다고 했고, 손 의원 본인도 싫다는 사람 억지로 대표 자리에 앉혔다고 했었죠. 지난 2016년 국회에서 손 의원은 휴대폰으로 자개장을 거래하는 모습이 포착돼 하이핸드와의 관계가 구설에 오르기도 했죠. 남편 정 씨는 크로스포인트 문화재단의 이사장 자리도 맡고 있습니다. 재단 명의로 목포 문화재거리에 10필지를 산 것으로 알려진 곳입니다. 취재진에게 날카로운 반응을 보입니다.
너 지금 휴가 나가.
재단과 박물관, 하이핸드 코리아는 서로가 연결된 구조입니다. 지난 2014년 9월 만들어진 재단의 창립총회 문서에는 사업기획과 생산, 전시, 판매를 한다고 설명돼 있습니다. 이곳 말고도 크로스포인트 인터내셔널이라는 곳이 또 있습니다. 손 의원이 정계에 입문하기 전 대표로 있던 회사입니다. 손 의원 측은 공직자 윤리법에 따라 크로스포인트 인터내셔널의 주식을 백지 신탁했습니다. 그런데 이 회사가 목포에 건물 두 채를 매입한 사실을 손 의원 스스로 털어놓았습니다.
준 게 지금 소형이 세 집입니다. 그런데 그 크로스포인트 인터내셔널까지 합해서는 310평을 지금 확보를 했습니다.
이해충돌 방지 의무를 위반한 게 아니냐는 말들이 나옵니다.
아, 그 얘기는 그만 받겠습니다. 네, 이해 충돌은 지겨워서 못하겠습니다. 투명이요? 제가 투명하지 않은 게 뭐가 있습니까?
사심 없는 문화재 사랑이 본질이라는 게 손 의원.
가장 좋아하는 단어들을 한번 골라봤습니다. 본질이라는 단어입니다.
국민들은 손혜원 의혹의 본질을 어떻게 생각할까요? 뉴스나인 포커스였습니다.